안녕하십니까. ATV 할인마트 충청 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아, 아침하고 낮하고 이렇게 저녁하고 일교차가 엄청 심한 요즘 날씨에 다들 건강들은 괜찮으신지요? 예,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저도 지금 코가 <laughs> 맹맹거리면서 목소리도 걸걸해지려고 좀 몸에 이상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예, 고객님들, 예, 미래 고객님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일교차가 심한 요즘 같은 날씨에. 예, 일단 안부 인사 먼저 드렸고요. 오늘 소개할 모델은 예, 매그넘 사오공이라는 미들급 유티비입니다. 예. 어, 생소하실 거예요, 영상에서는. 사실은 근데 저희 이 충청 ATV 매장에서 일 년 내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판매가 되는 모델이에요. 예. 거진 지금 한 칠, 팔 년 동안 예, UTV 중에서는 가장 많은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는 모델이에요. 물론 저 뒤에 어, 에어컨하고 히터하고 나오는 워크크로스 천 뭐, 뭐 저런 모델들도 있지만 가격이 예, 부담되시는 분들께, 그리고 실질적으로 용도에 예, 맞게 사용하신다고 하시면은 예, 작업용으로 아주 예, 딱 적합한 기종입니다. 일단 명칭은 매그넘 사오공입니다. 예. 요즘 뭐 이렇게 제가 항상 예, 이 배기량하고 어떤 엔진이 들어가 있나 이런 거 설명드리는데, 에이티비들, 유티비들 이름 지을 때 예, 브랜드에서 숫자를 조금씩 업하는 게 유행인가 봐요. 예. 일단 매그넘 사오공이라고 제가 예, 이름을 말씀드려서 사백오십 씨씨 줄 아시는 분들이 예, 이렇게 많으실 것 같아요. 사백 씨씨 유티비입니다. 사백 씨씨 미들급 유티비입니다. 예. 사륜구동이고요. 사백 씨씨 휘발유 엔진을 채택해서 예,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사륜구동이고요. 예. 어, 일단 외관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제 키 항상 서-, 설명드리죠. 제가 백육십칠 센티미터인 줄 알았는데 백육십칠 점 팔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백칠십이 채 안 됩니다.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예요. 예. 한번 크기 한번 가늠해 보시죠. 제가 일일이 줄자로 재는 것보다 예, 제 키 대비해서 이렇게 한번 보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백칠십이 조금 안 되는데도 승차나 하차 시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막 이렇게 구부려서 타고 뭐 그러는 기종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 인승입니다. 이 인승입니다. 안전벨트도 운전석, 조수석 두 개가 돼 있고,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머리받침도 두 개가 돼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거 안전상 권장은 드리지 않지만, 예, 저 같은 사람이 세 명도, 예, 비상시에는 조심해 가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권장사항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 인승으로 나온 기종입니다. 예. UTV. 제가 항상 ATV, 저희 상호도 에이티비지만 ATV, UTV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헷갈리실 거예요. 예. 에이티비는 간단히 정해드리면은 오토바이형 핸들. 예. 저희 편집 같은 거 잘 못하니까 이런 핸들. 예. 일자로 된 오토바이형 핸들이 에이티비고, 유티비는 이렇게 동그란, 동그란 핸들, 예. 스티어링 휠이라고도 하죠. 예. 동그란 핸들을 유티비라고 합니다. 유티비는 이제 생긴 거 자체가 외관이 꼭 이렇게 트럭처럼 생겼어요. 예. 에이티비와 유티비를 구분할 수 있는, 예, 그런 기준은 일단 핸들, 두 번째 겉모양. 예, 자동차처럼 생겼으면은 UTV, 이렇게 오토바이처럼 <laughs> 생겼나? 어쨌든 오토바이형 일자 핸들이면은 ATV, 그렇습니다. 예. 아, 이제 짤막짤막하게 계속 정리하면서, 예, 설명드릴게요. 음. 매그넘 사오공이라는 모델입니다. 예. 사백 씨씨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사륜구동 타입입니다. 파트타임 사륜구동 타입입니다. 평상시 일반 주행하실 때는 이륜구동, 뒷바퀴 후륜구동으로 주행하시다가, 아, 이 길은 경사도 심하고 미끄럼이 좀 있겠다 하면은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은 사륜구동으로 전환이 됩니다. 예. 그렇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이 인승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십이 조금 안 되는 키에 구십 킬로그램인데, 어, 이렇게 승하차 시 전혀, 예, 문제가 없이 이렇게 구부리거나 이러면서 타-, 탑승하지 않는다는 거. 이쪽으로 탔다, 이쪽으로 내렸다. 예, 승하차가 엄청 용이하다는 점. 예. 하나하나 이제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보면은, 일단 전면부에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동차처럼 이렇게 냉각이 잘 되게 바람이 들어가게 시원시원하게 수직으로, 예, 뚫려 있고요. 그 다음에 전면에 이렇게 튼실한, 예, 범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천오백 파운드짜리 윈치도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 보이는 대로 설명드릴게요. 전면에 windshield, 바람막이죠. 예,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저희가 예, 반 정도 접어놓은 상태고, 예, 이렇게 해서 예, 바람 많이 들어온다 하면은 이렇게 다 막을 수도 있고요. 아, 너무 답답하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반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 고정을 하시면서 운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어, 그리고 예, 이렇게 넓은 흙받이, 예. 흙이 전혀 안 튀게 이, 이쪽은 다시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원래 이쁘게 하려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야 되는데, 예. 아니 근데 더 이쁠 것 같아요. 흙도 전혀 안 튀게 이 흙받이 속에 이 타이어하고 휠이 쏙 들어가 있고요. 예. 오늘 신차 들어온 상태라 아직 뭐 이 랩도 제거를 안 한 상태입니다. 휠은 십이 인치 알루미늄 휠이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타이어는 이 외경이 이십오 인치 타이어가 앞뒤 모두 예, 장착되어 있고요. 색상은 이렇게 두, 두 가지입니다. 레드 색상과 camo 색상. 예. 레드 색상은 와인색에 가까워요. 예. camo 색상은 이렇게 사냥 같은 거 하실 때 위장, 음, 색이라고도 하고요. 예. 예. 중간중간 계속 상기시켜 드립니다. 예. 매그넘 사오공, 예. 사백 씨씨 이 인승 미들급 사륜구동 유티비입니다. 예. 판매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예. 제가 뭐 항상 이렇게 제가 그 말씀드리는 판매 가격은 항상 우리 여러분들이 인터넷상에서 보실 수 있는 가격, 예. 하지만 저희 충청 에이티비뱅크에서 판매 출고하는 가격은 별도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낮춰서 판매를 합니다. 자, 이제 뭐 주간 주행이든 야간 주행이든 이 등화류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매그넘 사오공 유티비, 예. 모든 등화류가 예, 엘이디입니다. 제가 직접 한번 예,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를 on 한 다음에 오, 오른쪽 깜빡이, 이 부저음과 예, 깜빡이가 예, 작동하고 있습니다. 왼쪽 깜빡이 엘이디 타입입니다. 예. 뒤쪽도 지금 현재 왼쪽 깜빡이, 오른쪽 깜빡이 작동해 볼게요. 부저음과 같이 깜빡이가 작동하고 있나, 소리와 예, 이 안에서도 이렇게 녹색으로 깜빡이가 어느 쪽이 작동되고 있다, 예, 표시가 됩니다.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자, 지금 왼쪽 깜빡이 작동되고 있고요. 오른쪽 깜빡이 작동되고 있고요. 비상 깜빡이 한번 켜볼게요. 예, 비상 깜빡이도 역시 양쪽 깜빡이가 다 점등 엘이디로 되면서 부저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예. 자, 라이트를 켜보겠습니다. 비상 깜빡이는 유지할게요. 예, 하향등입니다. 상향등입니다. 엄청 밝죠? 저희 김재욱 팀장님이 그냥 환하게 빛나네요. 하향등입니다. 상향등입니다. 예. 예. 등화류는 예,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앞에 헤드라이트와 깜빡이 전부 다 엘이디, 뒤쪽에 테일라이트도 깜빡이와 미등, 브레이크 등 모두 엘이디. 제가 브레이크 등, 브레이크 밟았다 놨다 해볼게요. 브레이크, 미등, 브레이크, 미등, 브레이크. 예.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계기판 버튼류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가운데 쪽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았고요. 가운데 오른손으로 작동할 수 있고요. 이륜과 사륜 전환 스위치입니다. 비상깜빡이 스위치입니다. 라이트, 예, 스위치입니다. 라이트를 상향으로 할 건지 하향으로 할 건지 스위치입니다. 깜빡이 스위치입니다. 위쪽으로 누르면은 왼쪽, 아래쪽으로 누르면 오른쪽 가운데가 꺼지는 거. 윈치, 윈치 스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lock, unlock, rear diff. 본 UTV 매그넘 사오공에는 차동 장치가 예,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예, 차동 장치를 켰다 켰, 껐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아주 다재다능한 녀석입니다.
기아 포지션은 parking, R 후진, N 중립, 평상시 하이기어, 정말 급경사라든지 아니면은 무거운 물건을 실었을 때는 로우 기어, 예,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되어 있고요. 핸들은 동그랗게 되어 있고, 크락션 가운데 이렇게 나팔 모양을 누르면 크락션이 울립니다. 왼쪽에는 파킹 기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별도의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예. 조수석에는 이 문이 없는 이 콘솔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이 이 센터에도 이 스위치류 아래에 있고요. 계기판은 엘시디 계기판입니다. 컬러는 아닙니다. 이 작은 계기판에도 예, 연료, 그 다음에 알피엠, 속도, 주행거리, 예, 모두가 표시됩니다. 모든 정보가. 사이드 미러 아주 널찍하게 뒤쪽으로 잘 보입니다. 네. 주유구입니다. 운전석 시트 아래쪽에 있습니다. 예, 휘발유 주유하시면 되고요. 오토 방식인 건 네, 기본입니다. 브레이크와 악셀레이터만 있습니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악셀레이터. 이 UTV 구매하시는 고객분들, 이렇게 차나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 양발 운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운전을 하세요. 예. 왼발로는 브레이크 밟으시고 오른발로는 악셀레이터 밟으시는데 이거, 이거 오작동에, 예, 그리고 장비 고장에, 예, 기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발로 꼭 오른발 한 발로 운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귀엽게 양쪽 옆에, 예, 컵홀더도 있습니다. 예, 조수석 쪽에도 있고요. 자, 일단은 그리고 이제 적재함, 예, 이 짐칸 엄청 중요시 하시거든요. 이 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준비하는 비장의 <laughs> 무기 줄자를 또 꺼내 봅니다. 자, 일단은 적재함 내부 길이입니다. 예, 길이가 팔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내부 폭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재야 맞을 것 같아요. 내부 폭이 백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적재함 높이, 예. 높이는 예, 삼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저희, 어, 웬만한 트레일러보다 예, 큰 사이즈네요. 그 적재함은 개방도 됩니다. 이렇게 뒷문 개방, 옆문은 개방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스토퍼도 있고요. 네. 이 UTV 구매하시면서 우리 여기에 이렇게 <laughs> 앉아서 강가를 보신다거나 그런 낭만도 한번 <laughs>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데 이제 캠핑 가셔갖고, 예, 제가 무조건 이 일하는 용도로만 포커스로 설명을 드리는데, 사실은 저희 고, 이 구매해 가시는 고객분들 보시면은, 예, 정말 다목적으로 사용하세요. 낚시할 때도 사용하시고, 정말 산에 일 가실 때도 사용하시고, 예, 마실 갈 때도 사용하시고, 음, 예, 그러시는데 여기서 또 조리를 해서 드시더라고요. 이쪽이 상이 되고 여기에 있는 버너나 이런 것들이 자연적으로 바람막이가 돼서, 예, 아주 이쁘게 세팅되는 걸 봤어요. 예. 적재함을 닫고 덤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덤프 기능도 있습니다. 예. 덤프 기능은 이쪽에 레바가 있는데요. 양쪽 연결되어 있어요. 저 특이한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쪽에서 움직여요. 근데 거기도 움직이죠. <laughs> 사실은 그렇게 진보된 기술은 아닙니다. 예. 덤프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이 적재함하고, 예, 프레임하고 이런 이렇게 강성 쇼바가 달려 있어 갖고, 음, 아주 쉽게 무거운 물, 물건들이 있어도 쉽게 덤프가 돼요. 예. 대신 닫으실 때는 힘을 좀 주셔야 됩니다. 꽝! 자, 이쪽에서 열어보겠습니다. 놔도, 예, 열리고, 닫으실 때는 힘을 좀 주셔갖고 꽝! 닫으시고. 매그넘 사오공, 예, 예, 사백 씨씨급, 예, 미들급 유티비입니다. 파트타임 사륜구동, 평상시 후륜구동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사륜구동으로 변환이 되고, 예, 차동장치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앞뒤 모두 전면 헤드라이트 부분, 뒤쪽에 테일라이트 부분 전부 다 등화류는 아주 시인성이 좋고 이 광도가 좋은 엘이디 타입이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에 프론트 범퍼, 그 다음에 삼천오백 파운드 윈치, windshield, 사이드 미러, 예, 이 인승 모델입니다. 예.
판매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예, 천이백만 원이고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유티비예요. 예, 사백 씨씨급 UTV. UTV 가격, 예, 이급 정도 되면 좀 현실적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더 싸면은 좋겠죠. 예, 더 싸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이제 욕구나 이제 구매도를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저희 충청 에이티비 뱅크는 여기 있는 모든 매물, 예, 신차, 중고차 포함해서, 예, 항상, 예, 할인을 해서 나갑니다. 예. 판매 조건은, 예, 천이백만 원에서 무조건 할인된다는 거, 예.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은 그 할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그 에이에스에 대한, 예, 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예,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항시 백만 원짜리 물건을 저기 거제도 아니면 저쪽 파주에 갖다 팔아도 적용해드리는 서비스는 뭐냐면은요, 예, 평생 무상 출장, 평생 무상 딜리버리. 예. 딜리버리가 뭔지 모르세요. 예. 저도 몰랐어요, 사실은. 예. 출장을 갔는데 현장에서 정비할 사항이 아닌 에이티비나 유티비들은 저희가 싣고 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충청 ATV뱅크 정비실에서 정비를 한 후에 정비가 다 되면은 갖다 드립니다. 이 싣고 오고 실어다 갖다 드리는 비용이 평생 무상입니다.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예. 본 차량 신차니까 무상 에이에스 기간 일 년이잖아요. 예. 그 일 년 동안에는 모든 게 무상입니다. 출장비 무상, 그 다음에 딜리버리비 무상, 부품값 이상 있는 부품값 무상, 그 다음에 그 부품을 교체하는 정비 공임 무상. 일 년 동안은 모든 게 무상입니다. 자, 그럼 일 년이 지났어요. 예. 일 년이 지났으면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지난 거예요. 예. 그래도 유지되는 거는 출장비는 무상입니다. 그 다음에 싣고 오고 가는 딜리버리 비용도 무상입니다. 자, 청구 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때는 이게 만약에 운행을 하시다가 옆으로 뭐, 뭐 탁 나뭇가지에 부딪혀서 부러졌어요. 예. 부품값 청구 드립니다. 이 교체하는 공임 청구 드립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년 동안은 모든 게 무상. 일 년이 지나면은 부품값하고, 예, 정비 공임은 청구를 드린다는 거. 단, 예, 여기 계약하실 때 한번 오시고 실물 보실 때 한번 오시는 거는 무조건 권장드리고요. 예, 두 번 오실 일은 없게끔 저희가 그렇게 여태 이십여 년간, 거의 이십여 년간 영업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그넘 사오공, 예, 사백오십이라는 이름은 있지만 사백 씨씨 휘발유 엔진이 탑재된 미들급 이 인승 사륜구동 유티비입니다. 예. 모든 등화류 엘이디에 전면에 튼실한 범퍼, 윈치, 덤프 되는 적재함, 예, 적재함 크기도 아주 여유가 있어요. 예. 전면에 windshield, windshield도 이렇게 반이 접혔다 펴졌다, 예, 하는 타입의, 예, 유티비가 천이백만 원 언더입니다. 예, 천이백만 원 아래에 저희 판매를 합니다. 예, 그 물건이 지금 확보한다고 확보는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물건 보실 때쯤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요 구조로 눈 깜짝할 사이에 나가거든요. 예. 만약에 물건이 없다 그러면은 예약 걸어 두시면은 최대한 빨리 수급해서, 예, 저희가 이 저희 서비스 기준 일 년 무상 에이에스인데, 예, 평생 무상 출장, 평생 무상 딜리버리, 예, 서비스 해드리면서 안전하고 신속하고, 예, 정확하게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예. 매그넘 사오공 UTV 천이백만 원입니다. 예. 궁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예, 일팔구구 구구육오, 예, 일팔구구 구구육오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받습니다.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는 제가 받아요. 제 친절히 상담 더 자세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였습니다.